창세기 사십육 장 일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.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나는 하나님, 곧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다. 이집트로 내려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라. 거기에서 내가 너를 큰 민족이 되게 하겠다. 야곱이 자신의 길을 의심했습니다. 이십이 년 전에 잃었던 아들입니다. 그 요셉이 살아있다는 말이 믿어지지 않습니다. 요셉이 자기를 데려오라고 보낸 눈앞의 수레를 보고는 믿지 않을 도리가 없습니다. 죽기 전에 요셉을 봐야겠다. 그러나 가나안 땅을 떠나는 것이 영 마음에 걸립니다. 브엘세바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. 하나님, 이집트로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까? 환상 가운데 나타나신 하나님은 두 번 거푸 이름을 부릅니다. 야곱아, 야곱아. 제가 여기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이름을 부르실 때 우리의 대답은 한 가지입니다. 제가 여기 있습니다. 무슨 말이건 순종하겠다는 결단입니다. 사람도 사람을 일 없이 부르지 않습니다. 부모도 자녀들에게 타이를 말이 있거나 심부름시킬 일이 있을 때 이름을 부릅니다. 아버지의 뜻을 따르는 아들이라면 무슨 일이건 하겠다는 마음을 다집니다. 하나님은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입니다. 우리의 신앙은 약속의 신앙입니다. 세상의 종교는 내 소원을 붙들고 살지만 우리의 믿음은 오직 말씀을 붙드는 믿음입니다. 야곱은 일생의 결단 앞에서 늘 예배를 드렸고 하나님은 그를 신실하게 인도하셨습니다. 나는 하나님, 너를 이스라엘로 만든 하나님, 바로 그 하나님이다. 아브라함의 하나님, 이삭의 하나님, 바로 그 하나님이다. 하나님은 변함이 없습니다. 하나님은 언제나 산자의 하나님입니다. 하나님의 약속은 영원에서 영원까지입니다. 이집트로 가거라. 머물러야 할 때가 있고 떠나야 할 때가 있습니다. 씨를 뿌려야 할 때가 있고 수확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. 야곱은 아마 가나안 땅, 조부와 부모가 묻힌 이 땅에서 눈을 감고 싶었을 것입니다. 두려워하지 마라. 하나님은 요셉을 이집트의 총리로 세우셨습니다. 그 아들을 만나러 가면서도 두려워하는 야곱을 다시 안심시킵니다. 두려움은 나이 들어도 여전합니다. 두려움은 우리가 하나님을 놓치는 순간을 놓치지 않습니다.
거기에서 내가 너를 큰 민족이 되게 하겠다. 왜 이집트 땅에서 큰 민족이 되게 하실까요? 왜 가나안 땅이 아닙니까? 이집트에서 큰 민족이 되게 하신다더니 결국에는 왜 노예로 살게 하십니까? 하나님은 일일이 설명하시지 않습니다. 하나님의 드라마도 기승전결이 있습니다. 그러나 반전 때마다 변사를 세워서 설명하지 않습니다. 배역을 맡은 이의 대사도 설명하지 않습니다. 모두 순종할 때 드라마는 완성됩니다. 드라마는 내 뜻이 아니라 작가의 뜻입니다.